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창세기 일 장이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유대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는 창세기라고 부르는 것을 태초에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것을 이제 영어로 옮길 때 이렇게 이제 G E N E S I S, Genesis 해갖고 기원 이렇게 하는 걸 우리는 아, 이게 온천하 우주를 창조하신 거구나. 그래서 창세기라고 이제 이름을 붙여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뜻이 잘 맞는 거죠. 그럴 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하는데 오늘 이게 이제 이십삼 절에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고 이제 여섯째 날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게 뭐 하냐면 말씀을 가지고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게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모든 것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정말로 창조주시고 신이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는데 처음에 가축은 사람을 위해서 가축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는 것, 온갖 모양새의 곤충이 다 포함되고, 그 다음에 이제 땅의 짐승 이런 것들이 가축이 되지 아니하고 사람 곁에서 같이 더불어 살지 아니하는 나머지 생명이 있는 모든 이런 짐승이 이제 창조가 된 거예요. 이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만드시는 게 아니라 종류대로 만들었는데, 우리가 오늘날 이 생물에서 보면 과문, 강목, 과속종인가 뭐 이렇게 했고 자꾸 이렇게 분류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만들으셨을 때에도 이게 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이렇게 분류하고 구분해 볼 때 체계적으로 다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은, 여러분 좋다는 말은 이게 선하다는 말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좋다 이런 거에 영어로 하면 good이잖아요. good은 선하다라는 말도 되는 거예요. 옳고 그름에서 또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거는 우리가 세상이 타락하기 이전에 좋았던 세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날 우리가 보기에 좋지 않은 모습은 다 그것이 악한 것이고 죄잖아요. 그러니까 보기에 좋은 것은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교제도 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이런 모든 것이 질서 원칙에 따라서 다 운행이 되고 이루어질 때 그게 보시기 좋은 거라 이 말이에요. 이게 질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처음에 혼돈 속에서 이게 구분, 구분을 해서 분류를 해가지고선 탁 해서 질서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그 속에 채우실 때도 질서대로 원칙대로 세우신 거예요. 이게 그게 그게 보시기 좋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십육 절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여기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게 여러분 한번 하늘의 궁정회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높은 자리 순서대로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임금이 가운데 앉아 있고 그 임금 앉아 있는 밑에 아래 단상에 신하들이 쭉 서열대로 계급대로 이렇게 쫙 있죠. 그런 회의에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런 걸 벌써 딱 떠오르잖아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복수예요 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사실은 원문에 보면 이게 복수형으로 쓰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정확하게만 하나님들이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쓰면 이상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쓰는 거지만 원문은 복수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이 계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이 구절만 가지고는 성부, 성자, 성령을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뒤에 성경 전체를 쭉 읽어가면서 우리가 이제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다는 걸 알 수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우리의 지혜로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영적인 진리를 물질계 안에 사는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비유로 얘기하는데 비유를 잘못 가져오면 비유가 전하고자 하는 그 속성을 제대로 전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엉뚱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을 가지고선 아버지 역할, 남편 역할, 친구 역할, 선생님 역할, 직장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 각각 역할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해도 안 되고요. 기능에 따라서 다른 것이다. 하나님의 기능, 그 다음에 어? 예수님의 기능, 성령의 기능이 다 다르다. 이렇게 기능론을 가지고 얘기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다 모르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부분적인 아주 작은 부분, 부분, 부분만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를 통째로 다 통합해서 알기는 굉장히 어렵다 해서 어느 한쪽을 주장하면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사람도 벌써 그들이니까 복수형이에요. 뒤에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십칠 절 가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아, 남자 여자 복수잖아요 벌써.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게 이 형상이라는 말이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 하나님의 어떠한 것을 하였을까? 해서 이마고 다이 해갖고서 이제 보면 I M A D E I 이렇게 하면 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을 그냥 직역해서 하면 건데, 여기서 형상이라는 것은 많은 학자들은 이거를 어, 그 성부, 성자, 성령 세 사람 사이의 교제와 관계가 있잖아요. 인격적 교제와 인격적 관계. 그래서 서로 어, 존중하고 배려하고 자기 맡은 역할 또 기능 그리고 능력 이런 게 적절하게 잘 이루어지는 거예요. 질서와 원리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 우리한테 하나님의 속성이라든가 인격이라든가 품성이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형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속에 선한 형상이 있고 그래서 선을 따라가고자 하는 것 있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타락한 이후에 악한 본성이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통치를 할 수 있는 모든 피조물들 위에서 그들 관계에 우리가 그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주셔요. 이런 관계 속에서, 관계 속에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교제를 맺고 질서의 원리에 따라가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옮겨온 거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관계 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관계 속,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분수를 알고 위치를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고 형제들과 교제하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것, 가정 공동체를 꾸려서 나갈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 형상이라는 말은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말인데 많은 학자들의 대부분은 아, 이 관계성 속에서 이 형상을 이해하고자 해요. 그래서 어, 관계성의 본질 속에는 인격적 교제와 어, 뭐 어떤 품성도 있고 어, 그리고 능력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차지하고 있는 게 우리가 이 짐승들하고 달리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이성적 능력도 하나님의 형상의 하나예요. 감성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떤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 같은 것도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치를 할 수 있고 지배하고 다스려 나가고 이거를 선한 형, 이 지구, 지구에 있는 모든 생물과 무생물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짐승들은 그런 걸 못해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임을 알고 하나님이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으로 이렇게 되는 것도 미약하지만 진리를 깨닫습니다. 깨달은 진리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천군과 천사로 보호하시고 보혜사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